한복 입으니까 말이 조심스러워집니다.
와.
한국의 한복을 이렇게 유행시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야, 도전 안 외쳤으니까 무효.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갈 기업은 어디인지 신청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보여주세요. 오, 바로 어, 이곳이군요. 저희 회사에 꼭 와주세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오, 한복이래, 한복.
제가 또 한복 잘 어울리거든요.
일 인 기업이라 그런지 이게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저 진짜 잘 어울려요. 이따 입은 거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긴가요?
여긴가 보네.
어,
창업진흥원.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있습니다.
오, 여기, 여기. 황금단.
네.
황금단 대표님.
네.
대표님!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나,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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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영기 대표님 맞으신가요? 근데 한복 회사라고 들었는데 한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laughs> 여기는 지금 사무실이고요.
아.
우리가 한복 있는 데를 한번 가볼까요?
어, 좋습니다.
어, 그럴까요?
예, 같이 한번 가보시죠.
바로 가보시죠.
예, 예.
저희가 드디어 여기 황금단에 왔습니다.
아유,
아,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너무 예뻐요,
아유,
정말 너무
한복들이.
감사합니다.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색깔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많고
예. 저희 한복은 어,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하고요. 직접 제작을 해요. 그래서 다른 한복하고는 좀 다를 거예요.
왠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손수 다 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대박.
저 한복 입어보고 싶은데 하나 골라주시면 안 돼요?
우리 대표 디자이너 우리 김혜원 원장님이 직접 골라서 한번 이렇게 시연을 해드릴게요.
오, 대박, 대박. 네, 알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예쁜 걸로 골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가보시죠.
어, 네.
네. <laughs>
짠!
와,
아, 감사합니다. 어, 옷이 너무 이뻐요, 정말.
너무 예쁘다.
한복 입으니까 말이 조심스러워집니다. <laughs> 어찌 아름다웁니까?
어,
그렇사옵니다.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이 한복도 신상이라고 해주셨는데 요즘 한복은 어떤 게 가장 잘 나가나요?
응. 네. 네. 음, 음. 요즘에는 약간 이렇게 치마 보시면 이렇게 날개같이, 예, 날개가 이렇게 하나씩 달려있는 옷들이 너무너무 또 좋아하시고요.
오, 달라요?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수로 이렇게 나여진, 음, 약간
음,
아,
시스루 느낌 그런 것들이 요즘에 인기가 많아요.
왠지 너무 이쁘다, 정말.
제가 한번 턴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우와.
어떠십니까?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갈래치마도 우리가 최초로 디자인해서 이렇게 또 유행이 된 거예요.
어.
오.
예, 한국의 한복을 이렇게 유행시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 디자이너 우리 김혜원 원장님은 삼십 년을 한복을 했어요. 삼십 년을 한복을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한복을 제일 많이 디자인해 봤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우리 팀장님 역시 또 이렇게 합류해서 열심히 디자인하고 매년 한 오륙십 벌씩을 디자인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좀 더 자세한 얘기는 한번 앉아서 한번 얘기를
예, 예, 그렇게 한번
네,
나눠볼까요?
해보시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한복이 너무 아름답고 또 너무 예쁜데 어, 또 황금단이 한복이 다른 한복과의 차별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 저희 한복은 지금 횟수로는 황금단이라는 브랜드로 시작한 지는 한 삼십 년 정도가 됐어요. 전국에 한 이십 개 정도의 그 프랜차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복을 직접 저희가 디자인을 하고 직접 제작을 해요. 일 년에 한 오십 벌 정도가 나옵니다.
안양산업진흥원의 또 다양한 지원 사업에 또 도움을 또 받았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네. 아, 예, 예, 예. 어, 작년에 제가 이제 이 교육을 좀 받게 됐어요. 그 어떤 지원 사업 관계나 이런 것들을 교육을 일 년 동안 받다 보니까 이 한복이 특수한 업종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뭐 아이티 산업도 아니고 하향 산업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니까 또 이 관계자들도 이 관심이 아예 없어요. 그런데 안양에서는 좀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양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안양산업진흥원에서 진흥원 원장님 최우수상을 받게 됐어요.
오.
발표를 해서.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또 한복을 한번 가지고 안양으로 한번 기업을 옮길 생각은 없느냐는 제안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그 좋은 생각인 것 같고 해서 흔쾌히 행-, 승낙을 하고 주소를 그 안양으로 본거지를 옮겼고 주식회사로 이제 전환이 되면서 한복을 세계에 알리는 것까지 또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황금단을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네.
어, 또 행보가 기대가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됩니다. <laughs> 그럼 지원 사업에 대해서 또 이렇게 좀 어떤 생각을 또 일 년 동안 교육받으면서 가지셨는지.
네. 시장님과도 만나서 또 대화도 해보고 했는데 안양시에서는 어, 다른 지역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새로 창업하는 그 우리 스타트업 기업이라든가 그런 회사들을 골라가지고 많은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회사가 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 사업에 저는 매력을 느꼈고, 어, 제가 열심히 해서 그런 지원 사업도 많이 받을 예정입니다.
음, 직원분들하고도 단합이 잘 될 것 같은데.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한번 게임으로 단합을 한번 지켜봐 볼까요?
네.
한번 해보시죠.
맞아요.
어, 어, 제기차기네. <laughs>
제기차기 스무 개요?
잘 차시나요?
저는 못 차요. 아예
지금 각자 네 개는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럼 저희
큰일 났네.
네.
힘을 모아서 구호 외치고 해볼까요?
아.
네, 그래요.
네, 네.
그러면 황금단!
황금단, 황금단, 황금같이
황금단! 황금같이!
같이.
황금단.
도전! 뭘 하시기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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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네 개. 어휴.
숙여 치마를 좀 거두겠습니다.
화이팅! 야, 도전 안 외쳤으니까 무효. 네.
아, 도전 안 했었어요, 어려워.
네. 자, 아이.
도전!
오, 오, 두 개.
오! 쳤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도전!
오, 바로 도전하십니다.
하나, 둘. 자, 이제 총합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 하나, 둘.
오!
아이고, 아깝다. 어떻게 뭐 다음 주에는 좀 개수가 좀 깎여지고 이런 건 없나요?
아,
황금단 삼행시.
삼행시. 대표님! 황!
황금단은요, 한복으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금, 금쪽 같은 우리 아들, 딸들 결혼할 때 이 황금단 한복을 입으면 너무 좋아요.
금! 단!
단.
단 하나, 황금단은 어느 한복집보다도 우수한 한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오! 하나, 셋, 넷,
오.
오, 오, 오.
아, 아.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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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덟, 아홉. 도전. 야, 장애홈런으로 또 이렇게 어떤 걸 해드려야 다섯 개 정도가 깎일까요?
야!
그러면 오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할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그때부터 한 달을 기간을 드리는 걸로 하고, 대여뿐만 아니라 한복을 맞춤하는 것까지 삼십오 퍼센트를 지시해 드리겠습니다. 댓글도 달아주시고 오셔야지만 그 할인 혜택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많이 써주세요.
제기 다섯 개 치곤 너무 <laughs> 되게 후한 혜택을 주시는데, 아, 정말, 정말 맞죠, 그러면?
네네, 맞습니다.
어, 진짜로 이 정도면 이제 실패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와, 저희 꼭 성공해야 될 것 같은데요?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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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둘, 셋!
아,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
그러면 가능성 있어.
제가 단 세 개만 하면은 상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아.
황금단 화이팅! 황금단 화이팅! 황금단 화이팅!
네, 자, 도전!
우와.
우와! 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인데요. 아주 이런 또 이벤트도 다 하고 또 이렇게 상품까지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황금단, 황금단, 황금단!
황금단.
화이팅!